할렐루야. 4월 17일 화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아바 아버지, 창조주, 조물주, 전능 전지 전능하신 신이 나의 아버지다. 나와 관계성, 신과 나와 어떠한 관계를 하고 있느냐, 나의 신분은 무엇인지. 그런데 알고 보니까 아들입니다. 듣기 좋은 소리가 아니라 진짜 아들입니다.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셨고 시대 시대마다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 아니라 삶 가운데 모시고 섬기는 인생을 살도록 하셨습니다. 하늘을 우러러보고 하늘을 섬길 수 있도록 선지자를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선포하셨고, 다윗은 그 말씀을 받들어 모신 자였습니다. 다윗 또한 부족했지만 성심을 다해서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모시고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아버지와 한 집에 사는 자녀들은 문안 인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께 문안 인사 드리듯이 하나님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깨끗하게 몸을 단장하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도 있습니다. 그것은 자유입니다. 스스로 정성을 어떻게 드리느냐에 따라서 하늘로부터 유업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 말씀은 아바 아버지입니다. 그리스도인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아빠라고 한번 불러볼까요? 아빠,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 하나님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모를 뿐입니다. 부모님의 사랑을 살아생전에 잘 느끼고 깨닫지 못하듯이 내가 나이가 들고 늙어보면 그제서야 알게 됩니다. 특히 병상에 누웠을 때, 내가 눈을 감을 때 그제서야 부모의 사랑을 더욱 실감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기 힘듭니다. 부모의 사랑을 일찌감치 알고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를 존중하고 어머니를 위하고 섬기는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물질을 받아서가 축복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성공해서 축복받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나를 낳아주시고 나를 잘 길러주신 부모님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 위하고 섬기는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아들, 딸들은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인간이 가져야 할 기본적이고 근본적이고 아주 높은 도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효를 그다지 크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부모에게 효를 다하면 자다가도 떡이 나오고 사회생활 출세할 수 있다, 성공할 수 있다, 좋은 차를 타고 다닐 수 있고 좋은 직장에 들어갈 수 있다 라고 한다면 효를 하지 않을 자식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다가도 아마 벌떡 일어날 것입니다. 부모는 바로 하늘입니다. 하늘을 공경할 줄 아셔야 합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남자에게 마음을 두듯이, 사랑하는 여자에게 마음을 두듯이 하늘 앞에 먼저 마음을 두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삶의 기본 도리입니다. 이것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오래전부터, 태초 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다, 이 근본을 모르고 살아온 것입니다. 예수님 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이 폭발이 일어납니다. 화산도 때가 될 때 폭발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폭발해버립니다. 그 전부터 하늘의 사랑은 뜨겁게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모르고 살았을 뿐입니다. 예수님 때부터 하나님을 아버지, 아빠라고 부르는 시대가 열렸다가 아닙니다. 자유의 시대가 열린 것이 아닙니다. 원래부터 이 땅은 자유롭습니다. 원래부터 이 땅은 평화스럽고 만물은 너무 아름답습니다. 사람들이 흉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못난 삶을 살다 보니 이 세상이 못나 보이고 흉하게 보였을 뿐입니다. 자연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광활하지 않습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그럽니다. 우리 아버지의 사랑이 그럽니다. 우리 아빠의 사랑이 그럽니다. 아빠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주간입니다. 성도 여러분, 약간 거북스럽지 않습니까? 뭐랄까 약간 민망하고 입에 뭔가 입술에 익숙치 않고 낯설지 않습니까? 익숙해져야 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아빠 아빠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혼자 있을 때, 골방에 있을 때, 그리고 산 가운데 아빠 아빠 아빠라고 부를 줄 아셔야 됩니다. 몸의 피와 살이 이번 주에 변화를 맞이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위해서 뛰고 달리고 있습니다. 출세를 하고 싶어합니다. 좋은 집에서 좋은 차를 몰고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곳에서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이런 마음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만물의 주인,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라 하였습니다. 다른 말로 창조주입니다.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시는 주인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부모가 그러한 능력이 있다면 효를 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부모에게 지극정성으로 며느리도 사위도 아들, 딸도 정말 잘 섬기지 않겠습니까? 몇 천만 원의 자산이 아니라 1, 2억, 1, 200, 1, 200억, 1, 2천억이 아니라 조가 넘어갑니다. 수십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잘 모시고 섬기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아버지가 횡패를 부리지도 않습니다. 권위도 없습니다. 정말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자식을 돌보고 있습니다.
그러한 부모를 공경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그러하십니다. 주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그러하다. 그러니 하나님을 아버지 모시듯이 부모를 모시듯이 삶 가운데 모시는 삶을 살도록 하라. 무릎을 꿇으라. 고개를 숙여라. 하나님의 뜻을 꼭 받아들이는 삶을 살도록 하라 라는 말씀을 제자들에게 입이 닳도록 입이 닳도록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아빠라 부르는 주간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주께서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꼭 그러한 삶을 사는 한 주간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거룩한 산, 자연 속에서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모두 다 건강해지길 원하고 모두 다 행복한 삶을 살길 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섭리라는 산에 올랐으니, 움직임이 없는, 흔들림이 없는 산에 올랐으니 이곳에서 모두 다 하늘의 생명나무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열매를 맺는 인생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마음을 먹고 믿음을 가지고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들에게 무한한 은혜와 사랑을 내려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